양구당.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초등학교입니다. 많이 좋아졌네요. 초등학교 때까지 다니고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그때 양구를 떠났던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네요. 여기 급식소였나? 여기가 급식소였던 것 같은데. 급식소 겸 강당? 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고모부?
이거 하나에 한 만 팔천 원 갈걸?
그밖에 안 해요?
네.
되게 좋네. 세상 좋아졌다.
이거는 아주 밝진 않아.
음.
그냥 은은하게 그냥 그냥 하네.
너가 좀 이따 너가 그거 너 거기 전동차 때문에 넓게 박지 않으면 안 돼. 일로 와. 지금 안 돼. 밥 먹어. 이거 전동차 때문에 넓게 해야 돼.
아, 이 정도면
안 돼, 안 돼. 엄마가 자꾸 띠리 받는데. 일로 와.
파를 자르기 미션을 받았는데 아우, 날씨가 너무 덥네요. 아침에는 양구 되게 추웠는데. 자, 그럼 우선 파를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살려놓고 이렇게 줄기만. 부추가 그거 부추 깨우라 그랬는데 파를 저녁에 캐만큼만 이렇게 해서 파가 상하지 않게 이렇게 최대한 밑에 줄기를 자르는 게 좋겠죠? 어디 보자. 이것도 어디 보자. 이렇게 최대한 밑에 줄기를 잘라서 한 손은 찝고 또 이렇게 한 손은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저쪽에 가서 좀 더 파가 많은 데 가서 잘라야 저기 딸기가 있어가지고 딸기를 누를까봐. 근데 저게 너무 햇빛이 세가지고 뜨거운 것 같아.
파 이렇게 잘라가지고 쪽파를 깨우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게 쪽파가 맞나? 그냥 파 아닌가? 파가 이렇게 꽃이 이쁘게 폈어. 이렇게 해서 좀 누런 거를 먼저 좀 패야겠어. 아이고, 파 꺾였다. 이것도 잘라야지. 이렇게 이렇게 파를 잘라봅시다. 이렇게 좀, 좀 다음에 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살려가면서, 파를 좀 살려가면서 약간 가지치기 같은 개념? 이거 하고 또 아까 뭐 잘라놨는데 어디 갔지? 응, 음, 여기 있다. 이렇게 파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